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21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1장에서 20장까지는 전반적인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21장은 특정 시점을 초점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완전히 점령당하기 바로 직전의 상황입니다. 즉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남유다의 마지막을 직감하고 자기의 사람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내 하나님께 간청하도록 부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여러 가지 시도 중에 한 가지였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의 한 부분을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엄중한 심판 앞에서 이스라엘의 죄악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 안에 그러한 죄악이 숨겨져 있지 않은지 자세히 살펴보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드기야 왕의 요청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에게 전염병과 칼과 기근으로 심판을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들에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분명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 하지요. 이전에는 그 생명의 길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악에서 멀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심판을 앞두고 하시는 이 말씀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라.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걷잡을 수 없고 돌이킬 수 없는 것이어서 하나님의 심판은 취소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생명의 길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심판이 하나님의 뜻이니 너희는 순종함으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라를 배신하라는 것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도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끝까지 싸웠습니다. 그 결과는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끌려가 결국 감옥에서 죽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이성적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요구하고 계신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우리는 못 본 채 하고 나중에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리석게 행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은 이러한 과정의 연속인 것 같아 보입니다. 정말 어렵게 순종하고 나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깊이 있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크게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 전혀 새로운 차원의 관계로 나아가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것이 고될 수밖에 없고 견디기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항복하고 끌려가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뜻에 순종하고 또한 끌려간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그 당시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최선이 되었을 것이고, 그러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비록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아프고 괴롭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장면에서 그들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한 가지 더 찾을 수 있는데요. 그들에게는 막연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비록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점령당했지만 자신들은 다를 것이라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근거는 바로 시드기야 왕이 다윗의 자손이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계보를 따라 세워진 이 왕조를 망하게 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선민 사상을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루살렘은 어떠한 공격에도 쉽게 막아낼 수 있는 요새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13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예루살렘 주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라고 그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칠까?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어떠한 강한 대적이라 할지라도 자신들은 안전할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강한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지형적 이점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탄이 우리를 강하게 유혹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하나님, 나는 모태신앙입니다. 하나님, 우리 집안은 몇 대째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많은 헌금을 드리고 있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보다도 더 내세우는 것을 만들어서 자신이 안전하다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것이지요. 결국 그러한 것들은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듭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경계하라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6장 15절 말씀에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들은 무의식 속에서 신앙의 깊은 곳으로 들어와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 자리 잡게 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침공 속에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도 그들이 이러한 죄악을 전혀 깨닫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지하고 완악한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 가운데 머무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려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내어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순결하고 정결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온전히 순종하시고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